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카드갑조 제리의 제리입니다. 오늘의 브레이크 박스는 Opening Day입니다. 2019년에 나온 박스고, 이 박스를 선정하게 된 이유는 월드 스포츠 카드 카페에서 이런 글을 보았어요. 사실상 가치 있는 카드가 나오지 않는다고. 그래서 실제로 가치가 있는 카드가 안 나올까 약간 의문이 들어서, 왜냐면은 이베이 검색하면 몇 개 나오긴 하는데 물론 많진 않지만, 그래서 그 정도로 확률이 극악인가 라는 생각이 좀 들어갖고 한번 까보자 라는 생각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좋겠죠? 이거 제가 산 건 일단 블래스터 박스 하나랑 hobby 박스인데 팩수가 엄청 많아요. 한번 일단은 그래서 결과는 나중에 한꺼번에 편집하고 말씀드리겠지만 오늘은 블래스터 박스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굉장히 싸요. 근데 싼 게 항상 비지떡이죠. 찾아봤는데 일단 이 카드는 유튜브 영상에도 거의 잘 없고, 그리고 전에 우리 봤었던 것처럼 그런 좋은 선수가 나오는 명단 그런 것도 없고, 일단 한번 그냥 주구장창 한번 까보겠습니다. 15,000원짜리 기대도 안됩니다. 자, 박스 안에는 이렇게 여러 개의 팩이 <laughs> 들어있습니다. 이거 언제 다 까지? 혹시 저 hobby 박스까지 까고 나서 좋은 게 나오면은 나중에 한꺼번에 이거 유튜브 업로드 할 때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추신수. 제가 좋아하는 추신수가 일단 특템인데? 좋은데? 그리고 마이클 트라웃. 물론 이게 Opening Day는 가격이 얼마 안 나기 때문에 150주년 테드 윌리엄스. 좋은 거 많이 나오는데요? 물론 가격은 얼마 안 되겠지만은 그래도 저런 추신수 오토라든가 이런 게 나오면 좋은데. 자, 다음.
히우라 캔스톤인가? 모르는 선수. 그리고 잠시만, 블루 리플렉인데? 뭐야? 호세 베리오스? 안정이 없네요. 그리고 특이하게 이렇게 마스코트가 나오더라고요. 전에 버전들은 보면은 홀로그램이 있는 카드도 있던데 이번에 나온 2019년 버전에는 그런 건 없고 저런 마스코트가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찾아보다 보니까 마스코트 오토도 있고, 좀 물론 가치가 얼마 되진 않겠지만 재미있는 카드가 많이 있는 그런 박스 같았습니다. 자, 모르는 선수, 역시 모르는 선수, 그래, 모르는 선수. 트라웃이지만 가격은 얼마 안 하겠죠. 루키가 있네요. 그리고 에디 로사리오 모르는 선수. 일단은 나중에 정리하겠습니다. 팩이 더 많아갖고 일단은 먼저 다 까볼게요. 왜 이렇게 안 까죠? 카펜터, 씨, 이름이 카펜터가 뭐냐? 그리고 이 OPENNING DAY 해서 이렇게 첫 경기 장면 이렇게 보여주는 카드. 없습니다. 별게 아직도. 자, 많긴 많네요. 이게 괜히 아프리카 TV 이런데 보면은 그 사장님들이 이렇게 가위로 잘라서 팩 오픈하는 걸 많이 봤는데, 자, 그렇게 할만하네요. 너무 팩이 많으면 힘들긴 합니다. 누구지? 터너, 저스틴 터너. 이거는 톰 시버? 뭐야 이거? 150, 레전드겠죠? 150주년이니까. 가브리엘 주니어? 아, 아니구나. 게리엘 주니어?
많습니다. 마스코트. 코리시거 요즘 핫하죠. 다저스. 물론 뭐 자, 또 넘기고 넘기고, 재키 로빈슨. 힘 빠집니다. 뭐가 없으니까 진짜 힘 빠지네요. 인서트 그런 것도 없고. 인서트인가. 신데가르트. 진짜 아직 두 개나 남았네. 진짜 여러분 이거는 비추입니다. 아쿠나 주니어다. 근데 여기 보면은 루키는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루키 카드가 아닌데 올스타 루키 이쁘긴 한데, 데릭 지터. 제가 좋아하는 데릭 지터. 진짜 뭐가 안 나오네요. 그냥 뭐 내가 좋아하는 선수들 사진 <laughs> 들어간 카드 갖는 거, 그 정도 의미 말고는 없을 것 같습니다.
혹시 재테크 목적으로 카드를 구매하시는 분이라면 요 OPPENNING DAY는 안 사시는 걸로. 맥스 슈어저, 에런 저지, 오, 트레버 스토리 지난번에 나왔죠. 마지막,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이제 빨리 끝내고 치워버리고 싶다. 이번엔 과연 오토 같은 게 나올까? 짠. 오, 루키. 루키조차 잘 안 나오네. 마스코트. 마지막. 야, 끝났습니다. 결론, 좋은 게 안 나온다. 혹시 정말 이런 걸 좋아해서 저처럼 모으시는 분이라면 추천을 드리지만, 그게 아니면은 안 사시는 걸로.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